자, 그러면은 국어를 잘하셨잖아요.
네네네.
국어 팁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국어 팁.
일단 저는 머리보다는 엉덩이로 하는 스타일이어서 공, 연계는 무조건 외웠고요.
네. 네.
무조건 외우면서 계속 무조건 손으로 쓰면서 공부했고요.
손으로 국어를 어떻게 쓰면서 공부할 수가 있나요?
문학 작품들이 있잖아요.
음,
특히 시나 고전소설, 고전 시가, 현대시 이런 것들은 저는 무조건 A4 용지에 손으로 쓰면서 다 정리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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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본문 전체를 다 썼어요?
네.
진짜로?
소설 빼고 현대시 그리고 고전시는 다 썼습니다.
그걸 다 썼단 말이야? 아, 이걸 왜 써요?
그리고 다 쓰면서 해야지 좀 머리에 들어오더라고요. 안 쓰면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요.
아니, 그러면, 뭐 이걸 보고 그냥 베껴 쓰는 거예요?
아니요. 그 일단 본문을 쓰고 거기에 나온 해석들이나 중요한 부분들 그런 거는 다 쓰면서 네, 했어요.
어, 네. 와, 장난 아니네. 엄청나게. 아니, 그게 공부가 저절로 되나요, 그러면? 쓰기만 해도?
쓰, 쓸 때 그냥 생각 없이 쓰는 게 아니라 좀 암기하면서 쓰면 저는 그쪽이 약간 약해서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이거 뭐 생각할 게 아니라 그냥 작품을 외우셨다는 의미인가요?
그쵸?
작품을 아예 외웠다?
네. 그리고 저는 영어 EBS 할 때도 그냥 정말 한 지문당 10번 이상씩 보면서 딱 그 지문의 첫 문장을 보면 이 내용을 다 알 수 있게.
오, 네, 네.
그 연계, 네, 쓸 순 없고, 걔는 계속 보고 답지를 들고 다녔어요.
아, 그건 쓰진 않고, 쓰진 않고.
그게 꿀팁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이렇게 단순 무식한 어떤 <laughs> 공부법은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답지를 들고 다녔어요.
신선한 충격인데?
그래요? 그래도 현역으로 갔습니다.
아니, 손이 나만 할 수가 있나요? 근데도 현역으로 한 번에.
현역으로 갔, 네.
그래서 논술이 강했구나.
쓰는 거니까.
엄청 썼구나.
네.
아니, 손에 아까 굳은 살 안 배기냐고 했는데 굳은 살 배겼어요?
아니요, 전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레포트는 다 컴퓨터로 쓰기 때문에 <laughs> 지금은 없고, 공부할 때는 이쪽 연필 잡, 이쪽에 굳은 살 많이 배겼었어요.
지금은 없어요? 어, 진짜?
네.
그렇게 엄청나. 아니, 손이 엄청 작네?
네.
아니, 이 작고 고운 손으로 그렇게 <laughs> 무지막지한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작품을 막 여러 번 썼어요?
아니요, 한 번 쓰고, 한 번 쓰면 정리가 되잖아요.
응, 응.
공부했던 것들을 쓰면. 그럼 그거를 이제 여러 번 봤죠.
아, 뭐 선생님 필기해 주신 것까지 다 썼어요?
네, 필기해 주신 것들, 뭐 인강 들은 거, 학원 다닌 거, 단거나 수준으로.
아, 그러면 여러 번, 나 안 만졌어요. 제가 손 만졌습니까? 왜 흥분하고 그래요, 여러분들? 자꾸 여러분들 이상한 걸 몰아가지 마세요.
음,
자, 그러면 여러 번 쓴 게 아니라 한 번 썼다.
네. 한 번 쓸 때 제대로.
한 번 쓰고 해설도 같이 썼다.
네,
아, 그럼 저절로 좀 어느 정도 암기가 되고, 아,
그쵸. 그리고 한 번 쓰고 그거 여러 번 보면, 네, 많이 외워져요.
어, 오, 그것도 여러분들 약간은 되게 어떻게 보면은 기초적인 어떤 방법이면서도 쓰는 거니까.
그쵸.
그거 쓰면 어쨌든 머릿속에 들어오긴 들어오겠네요.
그럼요.
어, 야, 어쨌든,
그리고 시간 대비 효과가 되게 좋아요.
아, 시간 대비 효과도 좋아요?
되게 무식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쓸 때 저는 그냥 본문을 일단 쓰고
음, 음. 야, 거의 너희 자식 조용히 좀 해. 통화하는 사람 나 저쪽 가서 통화해. 지금 난리, 지금 여기 지금 중요한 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지금 쓰셨다는데. 좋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네네.
네. 좋아요. 그, 좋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어렵지 않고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근데 그러려면 필기 열심히 해놔야 되겠네요. 기본적으로.
그쵸.
어.
아무래도.
그러면 거의 교과서에 나온 거의 대부분의 작품들은 뭐 소설 긴 것 빼고는 시 같은 거는 다 한 번씩 써보신 건가요?
네, 시는 내신할, 특히 교과서에 나온 것들은 내신 공부할 때 다 쓰면서 하니까, 네.
어, 음, 음.
그래서 한 묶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다 버렸는데,
그 어디 가면 찾을 수 있어요?
이미 태워지지 않았을까요?
아, 태원, 그 아까운 거를.
수능 끝나고 해방감에 다 버렸거든요.
아, 미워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소설 같은 건 못 썼고, 혹시 고전시가 이런 것도 쓰셨나요? 막 옛날 고어 <laughs> 막 쓰고, 관동별곡, 누황사.
누황사, 누황, 관동별곡 이런 누황사, 상춘곡 이런 거 썼죠.
썼다고? 그 옛날 그 고어 이런 것까지 다.
근데 걔네가 딱히 고어라고 해봤자 그렇게 막 해석을 못하는 고어 이런 건 아니고 어차피 수능에 똑같이 나오니까.
어, 음. 아, 아, 진짜. 아니, 그런 방법을 누가 알려줬어요?
네. 혼자 <laughs> 했어요, 그냥. 저는 국어는 학원 별로 안 다녔어요.
그렇게 쓰는 것만으로도 국어 성적이 굉장히 잘 나왔고, 게다가 논술까지도, 그게 확실히 효과가 있나 봐요.
네. 논술에 돈이 많이 그럼요.
그렇게 여러 번 쓰는 게. 오, 그럼 EBS에 나온 작품들도 막 썼어요?
EBS에서 나온 작품들 위주로 쓰고 교과서에 나온 것들, EBS에 나온 것들.
아, 그럼 시간 오래 걸리지 않나요?
음, 그걸 몰아서 하려면 오래 걸리는데 그때그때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
음. 아, 공부할 때마다 복습하는 차원에서 이제 계속하고 수업 시간에 오늘 배웠던 시 있으면 다시 또 쓰고.
네네네. 네.
그럼 시 같은 거는 진짜 자신감이 생기겠어요.
그쵸. 제가 원래 시랑 고전 시가가 정말 자신감이 없어서 걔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조건 쓴 거거든요.
오, 네. 오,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음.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꼭 여러분들 자신 없는 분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안 한다. 어? 아이유 수학 진도 장기하 벡터까지 나갔다고요. 그만 좀 물어봐요. 예. 잘할 수 있어요. 예. 오빠가 있잖아요. 예. 뭐가 무서워요? 미안합니다.